10월에 먹으면 좋은 음식 10가지. 안녕하세요. 앤드류김입니다. 10월은 가을의 대표적인 계절로 일교차가 심하고 날이 좋다 보니 야외 활동이 많은 달입니다. 낮에는 시원한 바람이 불고 밤에는 겨울 초입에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 감기 예방 등 원기 회복을 위하여 몸보신용 음식을 많이 찾습니다. 이 중 가장 좋은 음식은 제철 음식입니다. 제철 음식이란 특정 계절에 가장 신선하고 영양이 풍부한 음식인데 이유는 최적의 성장 환경에서 자라기 때문입니다. 제철 음식은 일반적으로 맛과 향이 좋고 영양분이 가장 뛰어납니다. 10월 제철 음식으로는 과일, 채소, 해산물 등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먹으면 좋은 음식과 그 이유를 다음과 같이 소개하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1. 사과. 사과는 가을 대표 과일로 비타민C, 식이섬유, 폴리페놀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사과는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으며 면역력을 강화하고 감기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사과는 치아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피부 미용에도 도움을 줍니다. 사과는 껍질째 먹으면 영양소를 더 많이 섭취할 수 있으므로 껍질을 깨끗하게 씻어서 먹으면 좋습니다. 2. 배. 배도 가을에 먹기 좋은 과일로 비타민C, 식이섬유, 칼륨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배는 감기 및 천식 완화에 도움이 되며 숙취 해소와 항암 작용에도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배는 양치와 치아 미백에 도움을 주는 효과도 있으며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배도 껍질째 먹으면 영양소를 더 많이 섭취할 수 있으므로 껍질을 깨끗하게 씻어서 먹으면 좋습니다. 3. 전복. 전복은 10월 제철 해산물 중 하나로 단백질, 철분, 칼슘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전복은 혈액순환을 돕고 빈혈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으며 면역력을 강화하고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전복은 성기능 개선과 장 건강에도 도움을 주며 아미노산과 타우린 등의 성분으로 스트레스와 우울감을 줄여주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도 합니다. 전복은 활전복으로 회나 구이로 먹거나 전복죽이나 전복찜 등으로 요리할 수 있습니다. 4. 굴. 굴은 바다의 우유라고 불리는 10월 제철 해산물 중 하나로 단백질, 철분, 칼슘, 아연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굴은 피부 미용과 노화 방지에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으며 면역력을 강화하고 감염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굴은 성기능 개선과 생식기 건강에도 좋으며 신경계와 뇌 건강에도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굴은 생굴로 먹거나 구이나 찜, 탕 등으로 요리할 수 있습니다. 5. 고구마. 고구마는 10월 제철 채소 중 하나로 비타민 A, 비타민 C, 식이섬유, 칼륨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고구마는 혈당 조절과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으며 항산화 작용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고구마는 안구 건강과 피부 미용에도 좋으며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고구마는 껍질째 삶거나 구워서 먹거나 고구마죽이나 고구마빵 등으로 요리할 수 있습니다. 6. 새우. 새우는 10월 제철 해산물 중 하나로 단백질, 아미노산, 칼슘, 셀레늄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새우는 항암 작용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며 눈 건강과 뇌 건강에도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새우는 성기능 개선과 피부 미용에도 도움을 주며 체중 조절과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새우는 튀김이나 볶음, 탕 등으로 요리할 수 있습니다. 7. 감자. 감자는 10월 제철 채소 중 하나로 비타민C, 비타민 B6, 칼륨, 식이섬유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감자는 혈당 조절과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으며 항산화 작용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감자는 혈액순환과 심장 건강에도 좋으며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감자는 껍질째 삶거나 구워서 먹거나 감자전이나 감자스프 등으로 요리할 수 있습니다. 8. 단감. 단감은 10월 제철 과일 중 하나로 비타민 A, 비타민 C, 칼륨, 탄닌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단감은 면역력 강화와 숙취 해소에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으며 눈 피로도 완화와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단감은 콜레스테롤 조절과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주며 변비와 설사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단감은 그대로 먹거나 말린 단감으로 만들거나 단감차 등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9. 국화. 국화는 10월 제철 꽃 중 하나로 비타민C, 칼슘, 철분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국화는 감기 및 열을 낮추고 해독 작용을 하는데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으며 소화를 돕고 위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국화는 혈액순환과 혈압 조절에도 도움을 주고 항염증 및 항알레르기 작용을 하는데 도움을 주는 역할도 합니다. 국화는 국화차로 마시거나 국화전이나 국화초 등으로 요리할 수 있습니다. 10. 밤. 밤은 10월 제철 견과류 중 하나로 단백질, 식이섬유, 칼륨, 칼슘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밤은 뇌 건강과 노화 방지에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으며 혈당 조절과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밤은 혈액순환과 심장 건강에도 도움을 주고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밤은 껍질을 벗겨서 삶거나 구워서 먹거나 밤죽이나 밤빵 등으로 요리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10월 제철 음식 중 먹으면 좋은 음식과 그 이유를 소개하였습니다. 10월 제철 음식은 맛과 영양소가 풍부하니 꼭 제철에 챙겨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은 10월에 어떤 음식을 챙겨서 드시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